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. 오늘은 구멍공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들 자자와 숨을 언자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. 아들이 숨는다. 근데 구멍이다. 이게 참 이해하기 어려운 글자지요. 그렇지만 이거를 십자가 사건에 대비해 보면 너무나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. 간단하게 말하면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, 이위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하나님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십자가에 달리셔가지고 하나님 아들로서 못 박히셨다. 그리고 그래서 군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말한 게 아들 자자라고 그랬죠. 자, 그리고 숨을 은자는 땅 위에 십자가에 달리셨다. 누가? 하나님께서 달리셨는데 그분이 못 박히셨다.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데 못 박히실 때 어둠이 덮었다 그랬죠. 그래서 이거 덮을 멱자가 됩니다. 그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 못 박히셨을 때 어떤 현상이냐면 어둠이 임했죠. 어둠이 임했습니다. 어둠이 임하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? 예, 어둠이 임할 때 자기를 숨는 곳으로 삼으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, 그래서 이것이 숨을 언자가 됩니다. 숨을 언자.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그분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발을 상하셨을 때 어둠이 임해서 하나님 아들을 어두움 가운데 숨는 곳으로 만들어 주신다, 이런 뜻이 가진 글자입니다. 그때 어떻게 되느냐는 거죠. 십자가에 못 박았죠. 그때 구멍, 십자가에 못 박히면 손발에 구멍이 뚫리죠. 그리고 가시관을 쓰셨으니까 머리에 구멍이 뚫리죠. 두 번째로 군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했습니다. 하나님의 아들이 숨는 곳, 어두움을 숨는 곳으로 삼으실 때에 하나님의 아들이다, 어둠이 임했기 때문에 그 기적이죠. 표적이 일어날 때 크다, 성대하다, 아름답다 이런 뜻이 되겠고, 그리고 그 군인들이 장정이죠. 군인들이 십자가의 옆구리를 창으로 찔렀죠. 그래서 구멍, 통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. 그리고 또 재밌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임을 숨기던 요셉이 있었습니다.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어둠이 임했을 때 한 장정이 보이죠. 여기 군인도 되지만 요셉, 그 아리마대 요셉이 되겠죠. 요셉이 자기를 숨겼습니다. 하나님 아들이 제자인데도 자기를 숨겼죠. 그 사람이 숨겼던 사람이 바위의 판 무덤에 예수님을 모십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아들, 십자가 못 박힌 하나님 아들을 숨기다. 어디에? 자기 무덤에, 바위에 판 무덤에 모셨다. 그것을 아가서에서는 바위에 숨겨진 비둘기라고 표현을 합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어둠이 임하고 <clears throat> 어둠이 임해서 자기를 숨는 곳으로 삼으실 때 아리마대 요셉, 자기를 하나님의 제자인 것을 숨기던 아리마대 요셉이 자기가 판 구멍에 하나님의 아들을 숨겼다. 그래서 이것이 구멍, 굴 이런 뜻이 됩니다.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